얼마나 다루기 쉬워요, 한국은.
그렇죠.
뭐 한국 언론이 알아서 조금만 약간만 이렇게 하면 홀대당했다 하고 우리말 안 될 것 같으면 약간 뭐 밥도 같이 안 먹고 그러면 또 언론들이 난리 피니까.
아, 난리치죠.
예. 그런 오평론 씨 오늘 딴 생각을 자꾸 하는 것 같습니다.
지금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
왜 그렇습니까?
지릴 것 같습니다.
아, 땀나네?
네.
아, 왜 그래요?
진짜로 배가 아픕니다.
왜 그래요?
갑자기.
갔다 와요.
갔다 오겠습니다.
예.
진짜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.
예, 갔다 와요. 또 땀나네. <laughs> 저는 살다 살다 말입니다. 그래.
진짜로 배가 아프면 어떻게 이게 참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?
예. 아, 이거 뭐 미치죠.
이 정도면 그냥 한 방에 해결했을 정도의 그
10년짜리입니다.
아, 더러워서 방송을 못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.
사실 이제 대통령실에 전화 와서 갖고 왔습니다.
아.
예, 예. 급하게 갖고 왔습니다.
<laughs> 급했군요. 대통령실에서. 예?
정말 자괴감이 느껴지고 혹시 이 방송을 오늘 내려주시면 <laughs> 제가 한 1,000만 원 정도까지는 MBC에 기부할 의사가 있습니다.
예. 예. 이 시간에, 예. <laughs> 아, 이 방송은요.
예.
예, 예.
쇼츠 5개로 끌어가지고.
땀 흘리는 거, 나가는 거, 빈자리, 들어와고 웃는 거.
땀 흘리는 거부터, 예, 나가는 거, 빈자리, 6개 딱 나올 수 있게.
예.
아.